한 명 기절.
세 명 있었는데? 하나 어딨지? 하나 안 보이네.
하나 이쪽으로 없어. 두 명밖에 안 보인다.
일단 여기서 총 먹고 바로 빼야겠다.
다시.
개 무서우니까.
난 일단 저쪽 가서 파밍한다.
AR 먹으면 쬐고 있어야겠다.
확인. 쟤네
하지만 AR을 못 먹는다면
<clears throat> 어차피 내려갈 것 같은데? 이쪽 파밍 시작하면은 이 어디 그레비아드? 절로 많이 내려가더라고요, 사람들.
A few moments later.
<clears throat>
어디 가냐?
여기 파밍할까? 그래비티 저기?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그래? 난 저 집 가야지 그럼.
어디? 앞에 집? 그래요?
뭐 여기 안 가?
나 저 아래로 내려갈래.
아, 정말. 이로써 한층 더 나는 저기를 싫어하게 되었어.
<laughs>
꿀?
아닌데, 저 괜찮은데, 좋은데.
좋은데? <clears throat> 그래서 결과가 뭐지?
결과요? 아니, 아, 그래?
차 소리 난다.
또 뭔데?
지나간다.
아, 오케이. 총소리 난다.
그래서 결과가 싸우지도 못하고 도망쳐간 거. <clears throat>
누가 털었었네, 여길.
아유, 차 왜 이래?
여기 누가 있어.
초,
배율이 없네.
뭐가 이렇게 없는 거야?
옆 동네로 놀러 갔다 옴.
정말 너무하잖아.
보급 꽤 가까운데 갈래? 25방향.
가깝다고?
이쯤? 갈핀쯤? 떨어지기 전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갈래 말래?
가, 가,
나 저기 문 앞에 밍밍이 있거든?
가고.
그냥 이걸로 태우고 갈게.
링밍 타고 올래?
음.
알았어. 절로 갈게.
<clears throat> 역대급으로 가난한 판인 것 같다.
여기가 아니네. 여기네.
아유, 언덕 위에 있네.
차 타고, 차 위에 언덕에서 차.
사람, 차 보인다.
그냥 뺀다.
뭐야? 어? 뺀다고? 왜?
아랫지형이라 우리가 더 안 좋을 것 같은데?
아니, 먹어. 차, 오다가 말았어.
근데 airdrop 어딨지?
아, 뭐야, 저 위에 사람 있네?
Airdrop이 차 있는 데에서 보일 것 같은데. 아, 길리 깜짝이야. 길리 잡았어. 길리 먹고 올게.
어?
뭘까, 이 새끼. M24.
바로 앞에서 졸라, 어?
M24.
총 뭐야?
M4. 아이고, 미안. 야, 잠깐만, 잠깐만.
왜? 4배 필요해?
아니야, 아니야.
찾았다.
야, 힐템 몇 개나 있어?
2, 201.
내가 줄게. 어딨어, 얘? 어딨어? 나이스.
끝났어. 그 쟤네랑 싸우던 애 있던데? 15방향쯤?
15방향? 아, 여기 집 바로 앞에 있다.
응.
집 바로 앞에.
나 템 냠냠 좀.
오케이. 킬. 바로 킬.
끝났어?
어. 야, 여기. 야, 템, 얘 좀 먹어라, 여기. 힐템.
아, 나 필요 없어. 괜찮아. 다 먹었어.
아, 그래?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다 먹었어.
얼로. 뭐 이렇게 꽉 차있지? 슈루탄 다 썼네. 그래서
상가방 있냐, 거기? 없지.
아니, 없어.
SR 앞보다리 있으면 좀 말 좀 해줘.
어디 잡은 거야? 집에? 집 파밍 아니야?
아, 여기 내 거. 여기 지금 내가 있던데. 보정기 있다, 보정기. 연사총 말고 이번엔 그냥 M16 점사로 써봐야겠다.
어, 오케이.
요새 그거보다 약간 점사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아, 그래?
응.
야, 들어가자, 빨리. 어, 부자 됐어. 맛있어.
한방역전.
아, 개부자 됐어.
아, 인생. 뭐, 난 뭐가 이렇게, 뭐가 많지?
차 소리 나네. 걔 SR 대탄 있지 않아?
어, 먹었어.
먹었다고.
<clears throat> 어, SI 대탄 내가 먹었어. 섬광을 빼고, 아니, 섬광 가지고 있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일단 차, 우리 차.
대찬 여기 앞에 있어. 빙미조인.
유명이 또 저기 있어.
여기 앞에, 여기 능선 먹자, 그냥. 근데 이게 은근히 길리 입은 게 더 잘 보일 때도 있더라고. 스풀이 아니면은. 여기 먹을까, 여기?
그래?
괜찮을 것 같아. 뒤쪽에도 사람이 없고.
힘내! 넌 할 수 있어! 아, 내가 말한 보급이 저기 있다.
어디? 먹히지 않았을까?
여기 떨어졌구나. 저건 먹겠지. 아, <clears throat> 대저택 걸치네. 저기 사람 있고 230.
230? 아, 저 끝에? 어림도 없다, 어림도 없어. 엥? 뭐 날라갔는데?
왜?
뭐지? 아닌가? 아닌가 봐. 가자, 우리도 그냥.
가긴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지? 거기? 거기 굉장히 안 좋아 보이는데.
아니, 아니, 그냥 대충 찍어놓은 거야. 그냥 저쪽 가면서 보게.
약 좀 먹고.
아, 그래. 나도 약 많으니까 약 좀 먹고.
<clears throat> 아, 저기 거기구나. 주, 주유소구나.
주유소 방어하기 힘들지 않나? 여기 앞에 능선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나쁘구나. 위에 바위가 없네.
사람은 없나 보네.
어? 나 쏘는데?
어디서?
소음기. 몰라.
어디서 써?
저기 위, 집 쪽, 집 쪽. 250 집 쪽.
어, 아, 오케이.
쟤네 와야 돼. 안 와도 되는구나. 저기 있으면.
여기 그냥 어차피 한 턴만 있을 생각이라서. 보여?
살짝. 다른 쪽 봐야겠다.
<clears throat> 7탄 많이,
70발. 좀 줄까?
어,
너 뭔데?
스크스.
글쎄. 그러면은 니가 다 가져.
뭐야, 너무 많은데?
에이씨. 어차피 M24라서 그렇게 많이 쓰지도 못할 거야. 30발이면 충분해.
아이씨. 여기 능선 먹을까?
오케이.
살짝, 살짝 언덕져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들어가도 상관없겠지? 집 쪽에서.
바로 들어가는 나. 에이씨, 저 새끼들 저거.
뭐야, 여기 사람 있어. 우리 오는 길 왼쪽에.
그래? 일단 못 쏴서 정말 다행이다.
여기서 340쪽에 사람 있거든?
어디 길 건너서?
어, 그 마시멜로? 마시멜로라고 여기? 여긴가, 여기?
그래?
좀?
여러, 아, 오케이, 봤다.
카우팔이네.
오케이.
야, 저기 지금 어디냐? 205방에 한 명 뛰고 있거든? 저기 성벽 같은데? 지금. 대저택 바로 아래 성벽 같은데.
뭐야, 여기 바로 앞에 뭐야.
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보급 떨어졌어.
아이씨.
성벽? 아, 저기 보인다. 우리 근데 뒤부터
340은 내가 보고 있을게.
아직 거기 있나? 집에 있나?
저 위에서 오던 놈들.
아직 있네. 아직 보이네.
아직 저 집에 있어, 집. 아, 집이 저 집 말하는 거구나.
어, 밀집, 밀집.
오케이, 오케이. 뛰어야 될 텐데, 이 새끼. 한 대, M24 한 대. 잡았냐? 딴 데 썼어. 아씨.
기절, 기절, 기절. 걔 기절. 친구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친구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우리 보급까지 붙을까?
그래. 자, 친구 저기 있다.
나이스.
아, 다른 데였어. 아, 계속.
삼조끼 먹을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삼조끼야.
이게 어그 있어. 어그 있어.
나 삼조끼야, 삼조끼. 괜찮아.
아, 그래? 또 가야 되네.
아, 내 바로 앞에 한 명 있는데, 씨.
이거 어디?
여기서 280방이야. 두 명이네, 저거.
아, 오케이, 오케이. 맞다, 맞다.
한 명 뛰고 있어, 저거. 지금. 한 명 기절.
스크스 두 대. 아, 8배면 좋겠다, 이거. 거기서 각 안 나. 야, 20초.
오케이. 나 차 있으니까.
하나 저쪽이네. 아, 절로 가야 되네. 길로. 되게 언덕으로 가자, 그냥.
오케이. 네. 밀밭에 있는 놈들을.
<clears throat> 집가 쪽에서 써는 것 같은데.
아, 밀밭에 한 명.
어,
경기지역 밖 사망 떠서 내가 기절시키네는.
킬.
나이스.
둘.
딴 데서 나왔어.
저 앞쪽. 앞에 둘. 165방향에 둘.
어. <clears throat> 아, 이쪽쯤에 있을걸?
끝. 얘네가. 아, 저기 둘 다 있어.
오케이.
그 자기장 따라서 오는 애 한 명.
핑 찍을 수 있어.
자기장 따라서 저기 성박 위에 한 명. 보이냐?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저기 가운데 쪽에 한 명 있거든? 팀 아니다, 쟤네. 나이스, 나이스.
하나 킬.
저 가운데 있는 애가 마지막이다.
하나 S 쪽.
어, 여기 가운데, 가운데.
S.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먼저 우리가 그냥 저 안에 살짝살짝 들어가 있어도 될 것 같아.
원쪽으로 들어가자. 아, 저쪽이구나.
응,
<clears throat> 바위 먹으면 되겠는데?
응. 그거 올 수도 있으니까, 슈레타 올 수도 있으니까 내가 살짝 벌릴게.
어디야, 가운데가?
어디 갔냐, 걔? 능선 타고 돌았을 텐데. 이쪽에서 보인다.
아, 저기 있다.
나이스!
오, GG.
아, 이상하게 듀오는 잘 된단 말이야?
와. <clears throat> 야, 이거 완전히, <laughs> 완전, 와, 초반에 개 그지로 시작해서
듀오는 <laughs>
자수성가판이네, 이거.
인생은 뭐다? 신방이다.